안녕하세요, 썸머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제가 한국으로 출국하기 지금 이틀 전인데요. 저는 이제 출국을 KLM, 더치 항공, 그러니까 네덜란드 항공을 타고 그리고 암스테르담을 경유를 해서 한국으로 들어가는 그 일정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저께 이제 마지막으로 산부인과를 가서 check-up도 한 번 더 하고 이제 의사한테 혹시나 모르니까 이제 비행기를 탈 때 임신한 지 몇 주가 됐고 뭐 이런 그런 letter를 또 하나를 받았어요. KLM에서 그런 걸 요구한 건 아닌데 이제 혹시 모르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하나 종이로 받아왔고, 임신한 지 지금 27주 조금 넘었는데 아기는 한 지금 40cm 정도의 1.2kg라고 하네요. 이제 점점 이제 몸이 좀 무거워지면서 조금 허리가 아프면서 이런 시기가 오고 있는데, 그래도 한국을 일단 가려는 생각을 하니까 조금 마음이 복잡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좋기도 한데 좋으면서도 이제 아무래도 시기가 코로나다 보니까 걱정이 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남편이 재택근무를 이제 집에서 계속 했는데 혼자 또 두고 가려고 하니까 조금 마음이 좀 안쓰럽기도 하고, 아무래도 물론 남편이 한국으로 또 와가지고 제가 출산할 즈음에 한국으로 와서 보기는 할 거지만 그간에 밥은 잘 챙겨 먹을지 그런 것도 좀 걱정이 되고, 또 고양이가 있기 때문에 콥식이가 또 보고 싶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근데 또 이제 한국을 가면 부모님도 만나고, 그리고 아무래도 여기 있는 것보다는 부모님 옆에 있는 게 조금 더 지내기가 훨씬 편하고 마음적으로도 좋을 것 같아서 결정을 한 건데, 아무래도 시기가 이렇다 보니까 걱정이 되는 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어저께 이제 산부인과 의사 말로는 다 건강하고 문제가 없기 때문에 조금 장시간 비행해도 조금 피곤하겠지만 다 그냥 문제 없다고 얘기를 들어서 큰 걱정은 안 하고 있어요. 네. 오늘은 이제 짐도 좀 싸고 비행기가 연착이 이제 연착도 그렇지만 취소가 많이 된대요. 요즘에는 특히 KLM 같은 네덜란드 항공도 그렇고 이제 독일 항공, 루프트한자도 그렇고 꽤 많은 항공들이 며칠 전에 아니면 전전날에 이렇게 취소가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래서 저는 이제 매번 지금 체크를 하는데 오늘 체크한 것만 해도 온타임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는 이제 베를린 공항으로 가는데 베를린에 테겔 공항이 없어졌어요. 테겔 공항이 11월 초쯤에 문을 닫았고 이제 새로 생긴 공항이 브라덴부르크라는 공항이 새로 생겼는데 아무래도 거기까지 가려면 테겔은 조금 더 시내에서 가까웠거든요. 근데 아마 거기 가려면 최소한 한 3, 40분 더 시간을 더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서 조금 일찍 출발을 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요. 제가 뭐 한국을 가면 이제 자가격리도 2주 해야 하고, 뭐 부모님한테 지금 여러 가지 준비를 좀 부탁한 것도 있고, 그리고 저는 이제 부모님이 자차로 픽업을 오실 거기 때문에 차 안에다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앞좌석과 뒷좌석 이렇게 막아가지고 뭐 그런 것도 제가 부탁을 했고, 그리고 웬만한 준비는 뭐 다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직접 또 가면 해야 될 게 되게 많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뭐 서류 작성해야 되는 것도 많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모아서 제가 조금 혹시 또 입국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외국에서 입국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조금 유용하게 쓰실 수 있게 좀 편하게 제가 할 수 있는 한에서는 어떤 종이를 적었고 뭐 그런 것들을 공유를 많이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평소 때 너무 좋아하는데 이제 그때 구독자 이벤트 할 때 보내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예전 영상에도 올린 적이 있는데 제가 프라고나르 그 향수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일단 제가 주문을 몇 개를 했는데 이렇게 이런 사은품이 같이 왔어요. 구독자 이벤트 할 때 이제 두 분 제가 추첨해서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그게 이제 이 향수랑 그리고 향 비누랑 같이 들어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아직 이벤트 응모 안 하신 분들은 많이 응모해 주시고 채널 구독해 주세요. 네.
You sad, huh?
It's nice and clean. Nice airport. I'm gonna give some credit. Oh, Starbucks. Maybe there was Starbucks. Oh, the map. Okay. Surprisingly not. Yeah. I know. I know. See you in 2 months.
See you in Seoul.
See you in Seoul. 저는 지금 이제 베를린에 새로 생긴 공항에 와 있는데 사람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요. 암스테르담에 가는 비행이라서 짧은 비행이고 유럽에서는 아직도 그래도 왔다 갔다 사람들이 많이 그래서 그런 건지 사람이 너무 많고, 근데 열 체크, 코로나 관련돼서 특별히 체크하는 거는 지금까지는 하나도 없었어요. 일단 저는 임신을 했기 때문에 security 체크할 때 매뉴얼로 체크를 했고, 따로 스캔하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코로나 체크, 열 체크가 있을까 했는데 그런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boarding을 하기 때문에 암스테르담에 가서 또 한국에 들어가는 입국 갈 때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또 녹화를 해서 보여드릴게요.